자, 어, 고등학교 일 학년 영어 어, 시사 박준언 영어 일과 어, 본문 해설 자료입니다. Part one 시작할게요. 아, Dream big and achieve your goals. 자, 제목이죠. Dream big, 꿈을 크게 꾸고 and achieve, 성취하라 your goals, 당신의 목표를. 됐나요? 자, Your age, seventeen years old, a wonderful age. 당신은 열일곱 살입니다. A wonderful age, 멋진 나이군요. Like all young people, 어, 다른 모든 젊은 사람들처럼, 모든 젊은 사람들처럼 you are full of hopes and expectations. 자, be full of죠. 무엇으로 가득하단 말입니다. You are full of hopes. 당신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고, 그리고 expectations, 어, 기대로 가득 차 있습니다. Expect라는 동사의 명사형이죠. At this important time in your life, I'd like to tell you about two people who realized their dreams. At this time이죠. 이 시간인데 important가 끼어들었습니다. 이 중요한 시간 또는 시기에 in your life, 당신 인생에서 I would like to, 예, would like to 뭐 하고 싶다, want 같은 뜻이죠. 그 would, would like to를 줄여서 I'd like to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tell you, 나는 당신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About two people, 두 사람에 대해서. 이 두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관계대명사 who로 설명하네요. 주격이기 때문에 동사가 바로 나왔죠. 그래서 그 두 사람은 who realized their dreams, 그들의 꿈을 실현한 사람입니다. 됐나요? <clears throat> 자, 소제목입니다. Put your dreams on paper. 자, put on 하면 어디에 두다죠. 당신의 꿈을 종이 위에 두라. 그 말은 종이에 기록하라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죠? It is a common practice uh, among successful people to write down their dreams on paper. 자, it, 그것은 common practice, 일상적인 또는 평범한 공통된 practice, 연습, 실행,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관행, 관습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practice가 정말 뜻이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 연습하다, 실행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어, 명사로는 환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지금은 관행, 관습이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Among successful people, 어, 성공적인 사람들 among 사이에서 그것은 common한 practice이다. 흔한 관행이다. 됐나요? 이 it은 받는 것이 없죠. 그래서 가주어이고요. 뒤에 to write down to 부정사가 진짜 주어입니다. 뭐 하는 것이 어, 일반적인 관행일까요? To write down, 적는 것이죠. 쓰는 것입니다. Their dreams on paper, 종이 위에 그들의 꿈들을 기록하는 것이 성공적인 사람들 사이에서는 일상적인 평범한 관행입니다. 됐나요? They make a list of dreams and put them where they will see and read them often. 아, they make a list of dreams. 그들은 리스트, 목록을 만듭니다. 무슨 목록? Of dreams, 꿈의 목록을 만, 만듭니다. And put them, 그리고 그것들을 둡니다. Put them, 그 목록들을 둡니다. 어디에 둘까요? Where, 관계부사가 왔죠. 그죠? They will see, 그들이 볼, 볼 곳에다가 둡니다. And read them, 그리고 그것들을 읽습니다. Often, 자주. 이걸 연결하면 그들이 자주 보고 자주 읽을 수 있는 곳에다가 그 목록들을 둡니다. 됐나요? They will put them under a glass cover on their desk or carry them about their pockets so that they will be constantly reminded of the goals they set for themselves. They will put them, 그들은 그것들을 둡니다. Under, 어디 아래에 둡니다. A glass cover, 유리 덮개 아래에 둡니다. 무엇의 glass cover인가요? On their desk, 그들 책상 위에 있는 유리 커버 아래에 그것들을 둡니다. 또는 그들은 carry them, 그것들을 가지고 다닙니다. 어, about in their pocket, 어, 그들의 주머니에, 주머니에 그것들을 가지고 다닙니다. 아, so that, 뭐 하기 위하여. 자, so하고 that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지 않았죠. 그럴 때는 that 이하하기 위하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hey will, they will be constantly reminded of. 어, 그들이 끊임없이 상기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The goals, 그 목표들을. 됐나요? 자, 그 목표들을 원래 remind가 능동태로 쓰이면 remind A of B거든요. 그래서 of를 A를 B에게 상기시키다인데 지금은 이게 수동태가 되었으니까 그 목표들이 어, 그들에게 끊임없이 상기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그들의 주머니에 그것들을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목표는 어떤 목표다? 이 목표를 다시 설명합니다. They set, set for themselves. 어, set for 하면 세우다. 어, 기본적으로 설정하다 그런 뜻이죠. 그들 스스로 세운 그 목표들을 목표들이 상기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상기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상기될 수 있도록 어, 하기 위하여 주머니 속에 그것들을 넣어 다닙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The following story is about John Goddard, an adventurer, explorer, and writer. The following story, 다음에, 다음의 이야기는 is about 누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존 고다르다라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사람은 an adventurer, 어, 탐험가이며 explorer, 예, 둘 다 탐험가인데요, 그죠? 예, adventurer는 모험가, 예, 모험가라 합시다. 모험가이고 explorer, 탐험하다의 어, er 붙인 거니까 어, 모험가, 그 탐험가, and the writer, 그 다음에 작가이다 이 말이죠. 지금 어, 네 사람이 아니고 한 사람이라는 게 중요하죠, 그죠? 어, 존 고다르라는 사람은 어, 모험, 모험가이고 탐험가이고 작가인 존 고, 고다르다에 관한 어, 이야기입니다. 이 말이죠. In nineteen seventy-two, he was featured in Life, a famous uh, American magazine, as a man who achieved uh, his teenage dreams. 자, 어, 천구백칠십이 년에 자, feature란 동사, feature라는 동사는 어, 일단 feature라는 단어는 명사로 어떤 특징, 모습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동사가 되면 어떤 특징을 가지게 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잡지나 신문에 관련돼서 이 단어가 나오면 왜 큰 기사를 실으면 그 신문의 성격이 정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대서특필되다, 어, 대서특필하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대문짝만하게 실리다, 어, 뭐 헤드라인으로 실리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he was featured 하면 그는 in Life, Life라는 잡지에 대서특필되었습니다. 헤드라인으로 또는 표지 모델 정도로 또는 아주 큰 제목으로 크게 특집으로 다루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음. 자, 이 Life라는 잡지는 뭘까요? A famous American magazine, 유명한 미국 잡지라는 말입니다. 됐나요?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잡지인 라이프에 그는 대서특필되었습니다. 무엇으로서? A man, 어떤 사람으로서 who achieved his teenage dreams. Who achieved, 성취한 사람으로서 무엇을? 그의 십 대 때의 꿈들을 성취한 사람으로서 어, 유명한 미국 잡지인 라이프에 대서특필되었다. 됐나요? 예, 여기까지가 교과서 본문 파트 일이었습니다.